안녕하세요. 김희정입니다. 저는 스스로 모험인 것 같아요. 연기를 하면서도 마찬가지고 생활에서도 모험이 저의 그런 키워드인 것 같아요. 저의 매력 포인트는 열정? <laughs> 친구들이 봤을 때 되게 열정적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혼자서 집에 있는 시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넷플릭스나 아니면 좀 혼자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 많이 찾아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신수현입니다. 저의 매력 포인트는 인중이요. 요즘 관심사는 우주의 이야기, 유튜브로 우주의 이야기를 많이 봅니다. 네, 맨날 쉬는 날마다 보는 것 같아요. 내일 기대됨. 항상 내일을 기대를 하고 내일을 뭐 할까, 내일 기대됨.
안녕하세요. 기예지입니다. 저를 대표하는 <laughs> 키워드는 저는 INFJ라는 것입니다. 요즘 관심사는 어떻게 하면 골프를 더 잘할 수 있을까와 인테리어 디자인 관련 레퍼런스 이미지를 모으는 것을 요즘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저의 매력 포인트는 입술입니다.
안녕하세요. 지향입니다. 저의 포인트는 조금 털털한 성격이 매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애니메이션 보는 거에 빠져가지고 집에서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뭐든 다 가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영입니다. 네, 저의 매력 포인트는 시크한 기럭지에 비해 귀여운 얼굴이 포인트입니다. 오늘 기분은 그냥 저냥 느낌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다은입니다. 네, 저의 매력 포인트는 보기와는 다르게 친한 친구들이랑 있을 때 웃기고 개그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반전 매력이 있습니다. 관심사는 제가 요새 외출을 잘 못하니까 집에서 유튜브를 보면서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 날씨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놀러 가야 해.
안녕하세요. 예림입니다.
제일 자신 있는 건 아무래도 얼굴 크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 관심사는 제가 요즘에 자취를 한 지 2주밖에 안 돼가지고 집 꾸미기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뭐 인테리어 하는 거 그런 쪽에 관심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오늘 기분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혜원입니다. 요즘의 관심사는 내 요리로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제가 자신 있는 건 요리와 베이킹입니다.
안녕하세요, 희선입니다. 제 매력 포인트는 키는 이렇게 크지만 나름 귀여움. 요즘 제가 제주도를 빨리 너무 가고 싶어서 갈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가려고 제주도의 hot place들을 많이 찾아보는 중입니다. 오늘 기분 행복합니다.